미치광이 내란 속에 윤석열이 이제 대놓고 법치주의와 국민을 능멸하고 있습니다. 발가벗은 채 영장 집행에 불응했던 윤석열이 이제는 몸에 손대기만 하면 법적 책임을 묻겠다고 으름장을 놓습니다. 참으로 가지가지합니다. 윤석열이 박근혜 국정농단 특검팀 수사팀장으로 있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그때 최순실이 6번 출석 요구에 불응하다가 구치소에서 체포됐습니다. 그때 윤석열이 어떻게 수사했습니까? 윤석열이 어떻게 수사했는지 알고 있다. 우리도 똑같이 적용한다. 특검의 설명입니다. 영장 시한이 내일 모레 7일까지인데요. 내일 김건희 소환이 예정돼 있으니까 오늘 집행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특검이 오늘 내일 중에는 집행을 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러면 6일 김건희 소환 이후 영장 시한인 7일 집행을 하든지 아니면 다시 청구해서 영장 집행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 할 텐데 특검은 법이 살아있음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이 특검의 존재 이유입니다.